자, 꾸준히 어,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고미단가가 사만 원이다. 사만 원. 어, 이 영역까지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일단은 뭐 크게는 뭐 시설과 이제 토양 이렇게 나눠야 되겠죠. 이렇게 나눠야 되고, 자, 기본적인 우리 원리 있잖아. 음, 이게 이제 뿌리예요. 뿌리가 여기 내리고, 자, 토양은 물, 그리고 이제 양분, 지온, 유기물 이렇게 크게 나누면 될 것 같아. 자, 이렇게 크게 나누면 될 것 같고, 자, 지온은 결국은 시작점이고, 자, 이제 물은 폭발점이다. 자, 그 결국 지온은 곧 온도랑 같은 얘기죠. 그리고 이제 물은 증발되면서 습이 되는 거고, 자, 어, 이 시설 내 습이 증가하면 순회양이 많아진다, 이런 느낌인데, 여튼 이거를 가지고 음, 계속 이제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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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폭발점을 찾아내야 돼요. 그러니까 단순히만 얘기하면 이거지. 자, 맛이 중요하고, 맛. 맛은요, 이 유기물, 다시 말해서 미생물이 어, 다양한 양분들을 분해하고 분해하고 거기서 나타나는 이제 다양한 물질, 여기서 오묘한 맛, 또 먹고 싶은 맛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기물이 개입을 해야 돼. 유기물이 개입해야지 정말 또 먹고 싶은 맛이 형성된다. 이렇게 보면 되고, 자, 그리고 근데 아무리 맛있어도 이제 시기, 시기, 음, 시기가 뭐냐면, 자, 삼, 사, 오월에 이때, 이때는 시세가 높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때 수량이 팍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고미단가가 이렇게 증가한다. 그리고 삼, 사, 오월에 고미단가를 잘 받는 분들은 결국은 육, 칠, 팔에도 시세를 잘 받게 되겠다. 왜? 상인들은 <laughs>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뒤늦게 삼, 사월 안 좋다고 육, 칠, 팔월에 좋으면 <laughs> 생각보다 시세는 안 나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든 삼, 사, 오월부터 품질을 높여 가야 된다. 이게 포인트고, 그렇게 생각하면 맛, 맛에 대해서 엄청 많이 고민을 해야 돼. 진짜 이게 중요해요. 오묘한 맛, 또 먹고 싶은 맛, 이 맛이 어디서 나오느냐, 이게 항상 포인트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음... 이 모든 범위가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 자, 저는 이제 지하수위가 있는 이제 적정 습답에서 이 뿌리의 분포도와, 자, 이제 뿌리의 깊이가 결정이 된다, 이렇게 많이 표현해요. 그리고 하우스 가보면 왠지 모르게, 아, 이거는 이 토양이 좀 꼽꼽하겠다, 물이 좀 잡아주겠다, 이런 느낌 있잖아. 그런 느낌에서 이 많이 나타나. 그리고 이게 인위적으로 이제 어, 큰 강 옆에, 그리고 이제 자, 옆에 뭐 큰 이제 어, 저수지가 있다든지 이런 농가들이 좀 더 더 습답 쪽에 무게가 쏠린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우리가 인위적으로 이 습답을 만들어주면 되는데 그게 생각보다 어렵다는 거지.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자, 제가 지금 삼, 사, 오월은 이 골물로 대처를 하는데, 골물은 결국은 하우스 안에서 멈출 수밖에 없어. 그럼 밖에서 물이 개입을 해야 돼. 그렇게 생각했을 때 제가 이제 철근 쪽에 이쪽에 호스를 물을 줘야 된다. 그리고 이 호스를 물을 주면서 한 번씩 이 하우스의 골, 하우스 사이에 물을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물이 들어가야지 이 적정 습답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저는 볼 수 있는 거니까 이 습답이 나와야 돼. 그래야지 뿌리 분포도가 범위가 증가하고, 그러니까 뿌리의 이제 깊이가 넓어지고, 이 상태에서 다양한 양분들을 만나서 뿌리 양이 팡팡팡 터진다. 이렇게 보면 돼. 뿌리 분포도, 뿌리 깊이, 뿌리 양이 많아야지 열매를 달아도 덜 무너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해는 되죠? 음, 요런 부분이. 자, 이거는 뿌리의 영역이고, 자, 이제, 이제는 이제 지상부 영역이지. 자, 이게 이제, 어, 하우스죠, 하우스. 시설 하우스. 어, 근본적으로 저는 이제 하우스 면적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 이 면적에 따라 뿌리가 좀 더 더 많이 놓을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렇게 따지면 십 미터가 좀 더 더 유리하다. 이렇게 표현하고, 그리고 이제 면적이 넓을수록 습도 좀 덜 찬다. 이 습이라는 영역이 뭐냐면 순의 양이랑 이어져. 왜? 습이 높은 하우스가 이 순이 더 뜹니다. 순이 더 뜨고 잎이 커져. 잎이 커지면 결국은 노화가 빨리 온다. 이것도 하나의 어, 기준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잎줄기, 다른 말로 수, 순의 양, 그리고 꽃 열매, 생식생장, 이 밸런스를 계속 맞춰줘야 된다는 거지. 이거는 온도, 습도, 이제 물 주는 시스템, 물 주는 방법 중에 처음에 한 줄로 시작했다가 뿌리를 한 줄 뺐다가 이제 어? 두 줄 줬다가 뭐 이래도 안 주고 이래도 안 주고 이래 주고 왔다 갔다 하면서 뿌리를 계속 빼내는 거지. 그러면서 골물도 줄 줄 알고 철근 쪽에도 물도 주고 하우스 사이에도 물도 한번 줘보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 습답을 계속 만들어 주는 거지. 이런 느낌. 자, 그리고 열매도 열매도 이제 이 달 후반이나 이제 삼 달 초중반 이 열매가 많이 나와야 돼. 그래야지 수량이 받쳐주기 때문에 이게 어, 박스 수가 증가합니다. 삼, 사월에 박스 수가 확 증가해버리면 이거는 <laughs> 어마어마한 결과물이 나오는 거니까. 이해가 되죠? 음. 이 모든 범위를 가지고 계속 이제 고미단가 사만 원 이 영역에 다가가야 돼요. 그래야지 아, 우리 후배들의 이제 저는 이 얘기하죠. 후배들의 생계, 아이들의 생가사, 이 영역에 우리 어른들이 개입을 해야 된다. 예, 그러려면 우리가 이런 길을 좀 열어줘야 된다. 그래야지 이제 후배들이 많이 어, 귀농을 한다. <laughs> 이렇게 이어지는 거니까 이해가 되죠. 음. 자, 지금 현재 십일, 십이 미터 하우스에서 이월 달에 연속 착과가 됩니다. 이런 표현들이 계속 난무하고 있죠. 근데 이게 이론적으로 마-, 맞아요. 왜냐하면 이미 지온이 높아졌기 때문에. 지온이 높아졌기 때문에 충분히 뿌리가 덜 상해. 예, 지온이 있는 상태에서 물을 맞춰준다면, 그리고 하우스 면적이 넓기 때문에 확실히 팡팡팡 터질 겁니다. 이렇게 되면 결국은 이월 달에 백 박스의 영역까지도 결국은 가겠지. 아시 이제 한두 개, 두세 개 달고, 뭐 그 다음 바로 이제 이월 초에, 뭐 이월 초도 아니다. 일월 달에 바로 벌을 넣어도 되는 케이스가 나오는 거니까. 왜? 지, 면적이 넓단 말은 그만큼 지온이 많이 확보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어, 이, 이 보온부직구 덮기 전에는 분명히 온도가 떨어지겠지만 이게 보온부직포가 있는 상태에서 보온부직포 내에서도 이 온도가 존재하기 때문에 순이 어, 덜 무너진다. 이, 어, 저온 장애를 덜 받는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해가 됩니까? 음. 이 모든 걸 좀 더 더 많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이거요. 자, 십일, 십이 미터 하신 분들은 음, 사오백 박스 아닙니다. 육칠백 박스입니다. 어, 육칠백 박스에 고미단가 사만 원 들어가는 겁니다. 이러면은 <laughs> 이천사백에서 삼천만 원 이 영역까지도 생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이런 걸 더 많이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음. 어, 이 하나하나의 이제, 어, 단어들, 이 단어들을 조합해서 우리는 최종적으로 여기까지 가야 된다. 이게 포인트고, 자, 지금 제가 학농회를 만들었습니다. 어, 학농회. 이 단체에서 <laughs> 뭐 지금 뭐 삼만 오천, 삼만 칠천 원 여기까지 갔는데, 정말 이 여기까지 가봐야 되겠죠. 여기까지 가야 돼. 가야지 미래를 음, 다시 새롭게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 수 있다. 자, 일단은 실론을 해봐야 돼요. 이론적으로는 이 철근 쪽에만 물을 잘 가지고 놀아도 충분히, 어, 뿌리의 분포도 이제 뿌리의 깊이 이게 형성은 될 것 같아요. 자, 해볼게요. 어차피 제가 삼십 년 더 이 업에 머물러야 되기 때문에 계속 꾸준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음, 이상입니다.